Big kiss for you.
장사가 잘 돼서 다행이야.
어빌리티 스톤 가라! 아, 칠십오 퍼센트 성공. 어, 치명으로 딱. 아! 칠십, 칠십오 퍼센트 성공. 치명! 자, 오늘 방송 너무 즐거웠고요. 아크로님 호스팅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오, 이분도. 어, 이분 약간, 아, 이러면 성추행인가? <laughs> 어, 트위치 스트리머 닮았는데? <clears throat> 어, 닮, 닮으셨네요. 예쁘시네. 아니, 능력치 증가 물약 놓칠 수 없어. 오, 정말 좋은 게임이야. 그 이게 다른 포유류들, 뭐 개나 뭐 다른 동물들 보면은 똥 딱 싸면은 이렇게 그냥 부지직 한 다음에 딱 끝나잖아. 어, 근데 인간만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래. 그리고 원래 건강한, 어, 건강한 똥, 똥을 싸면은, 배변 활동이 건강하면은 닦을 필요도 없대. 이거 내가 항문 수술 받을 때 항문외과 선생님이 해준 말이야. 뭐 누가 그래. 항문외과 선생님이 그랬다고. 음. 가자. 삼십오 초에 도망갔으니까 십오 분 삼십오 초부터 때릴게요. 십오 분 삼십오 초부터 때려서 삼십오 초부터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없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스마일게이트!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어이, 진짜 없어. 뭐야? 가만히 있어. 자, 먹어라. 아, 이제 먹어, 이거 좀. 어. 오케이. 자, 쫄쫄쫄쫄쫄쫄쫄. 어때? 시원해? 정신이 좀 드니, 친구야? 물 좀 마셔. 어, 그래. 어, 물, 물. 그렇지. 똥을 국수처럼 싸야 되니까 식이섬유를 먹어서 똥을 굵게 만들어가지고 똥은 매일매일 싸니까 어, 그렇게 매일매일 그렇게 해가지고 항문을 넓혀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 그때 진짜 쾌변이 뭔지 알 수 있어. 더럽다고? 이게 인생이야. 똥꼬가 인생이야, 얘들아. 어. 똥꼬가 인생이고 똥 싸는 거는 우리의 생활이야. 이거 더럽게 느끼면 안 돼요. 암튼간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약국에서도 처방받을 수 있거든요. 식이섬유. 연구할 가치가 있어. 방금 그 소리? 어, 뭐야? 어, 오! 괜찮니?
뭐야? 갑자기 마력이.
오, 매너, 매너손 좋아. 매너손 오죠. 이 흉흉한 시대에 이렇게, 어, 구해주겠다고 함부로 나서도 안 되고, 구해주더라도 저렇게 매너손을 지켜줘야 됩니다.
투란, 이리로 와.
Pour water on friend to sober up? 아, 친구한테 물을 뿌리라는 건가? 가만히 있어봐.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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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우린 이런 사이가 아니야! 아! 아, 나봐! 아! 친구야, 진정해. 우리 영원히 친구로 지내기로 했잖아. 지복이. 아니, 지복이가 있다고? 아니, 이런 새끼들 내 이름 가지고 장난질하지 마! 아! 왜 내 이름 자꾸 가져가는 거야? 아니, 근데 지복이라는 이름이 나만 있을, 있, 있진 않겠지. 흔한 이름은 아니지만, 굉장히 유니크한 이름이지만, 지복이라는 이름이 또 있겠지. 뭘로 하지?